안녕하세요. 대형 중고 화물차 매입, 판매 전문업체 여부장트럭 여부장입니다. 어, 오늘은 어제 제가 충북 진천에 가서 어, 전국 최고가로 차량을 매입해온 차량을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차량은 삼 점 오 톤이고요. 올뉴마이티 카고트럭입니다. 슈퍼캡 옵션이고요. 뒤에 공간이 있어서 아주 활용도가 높습니다. 슈퍼캡 옵션이고 차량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조금 다소 높은 사십팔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나 어, 전국 최저가로 내놓을 생각이고요. 그리고 지금 공업사에 입고를 했는데 아무래도 연식이 있고 주행거리가 있다 보니까 어, 입고 점검을 하기 위해서 공업사에 들어왔습니다. 일단 앞유리도 갈고, 그리고 범버, 안개등, 라이트, 그리고 어, 현대가 조금 하자가 있는데 그 연료 탱크가 부식이 너무 빨리 돼요. 빨리 되는 건. 그래서 지금 현 차량도 연료 탱크 부식이 많이 돼서 연료 탱크 그리고 뭐 각종 점검을 받으러 매입, 공업사로 매입된 차량입니다. 나머지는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